저는 2025년부터 미국 주식 자산 배분 투자를 시작했어요. QQQ, VOO, GLD, 슈드를 같은 비율로 1억 4천 투자했어요. 무지성으로 계속 rebalancing 하면서 안 팔고 모으자 다짐했었죠. 하지만 지난 1년 동안 슈드가 오르지도 않고 도리어 마이너스로 가니까 여기저기서 슈드 곡소리가 나는 거예요. 당연히 저도 팔고 다른 거 살까 고민되었죠. 처음에는 자산 배분 투자한다, 무지성으로 계속 모으기만 할 거다 그랬지만 주식 잘하지도 못하면서 갑자기 지성이 개입하게 된 거예요. 여기저기 기웃기웃. 그러다가 다시 정신 차리고 처음에 자산 배분했던 이유, 왜 슈드를 샀는지 초심을 찾자 하고 계속 모아가기로 했어요. 그러자 거의 1년 만에 슈드가 드디어 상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중간에 되지도 않게 지성이 개입해서 어쩌지 하다가 낼름 팔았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? 이 수익 하나도 못 먹고 그냥 속만 상하다가 끝났겠죠. 팔고 나서 올라가는 주식 보면 어떠세요? 속은 더 상했겠죠. 무지성으로 모으기로 했으면 그 사실 하나만 잊지 않으면 투자는 성공합니다. 끝까지 무지성을 유지하는 거예요. 감사합니다.